올리브유와 식염수를 마셔서 담석을 포함한 간에 그냥 따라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김기봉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리유,
여러분, 공복 올리브 다이어트 들어보셨나요? 식욕 억제도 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좋아지고 체중 감량에도 탁월하다고 지금 아주 난리가 난 올리브유 다이어트. 제가 오 년간 하루에 사십 밀리리터씩 올리브유를 마셨거든요. 일주일, 한 달 이게 아니라 오 년 동안 마셨습니다. 어, 체중도 삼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하고 그 심하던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없어지고 아주 건강하게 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좋아 보이지만 올리브유 복용하면서 나도 모르게 겪었던 부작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시작할 때는 올리브유에 복용하시는 분도 그렇고 복용 정보도 많지 않아서 이게 맞나, 이게 틀린가, 지금 잘 가고 있나 확인할 때도 마땅치 않고 솔직히 좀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무서움과 두려움을 없애고 건강하게 시작하시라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올리브유를 오 년간 복용하면서 겪었던 부작용들 이런 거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을 보시면은 공복 올리브유 처음 시작할 때 부작용과 그 해결 방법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올리유,
올리브유의 첫 번째 부작용은 거의 모든 분들이 겪는 부작용입니다. 바로 명현현상입니다. 어, 명현현상, 어, 이름이 생소하실 텐데 어떤 거냐면요, 어, 치료 과정 중에 일시적으로 어, 예기치 않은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 독소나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나타나는 현상 또한 명현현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올리브유를 처음 섭취하시는 분들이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부분인데요. 어, 대표적 증상으로 두통, 피로, 어지럼증, 어, 잠이 온다거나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메스꺼움, 일시적인 체중 증가, 근육에 쥐가 나거나 설사, 변비 등 어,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처음에 올-, 공복에 올리브유 드실 때 어, 회사에서 아프면 어떡하지? 하루 종일 아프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하루 종일 아픈 게 아니라 어, 단시간 정도 어, 좀 아프네? 어, 좀 어지럽네? 약간 이렇게 됐다가 괜찮아졌다가 또 좀 안 좋아졌다가 괜찮아졌다가 어, 화장실도 좀 자주 가고 약간 요런 식의 그냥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지 그게 뭐 지속적으로 막 하루 종일 아프다거나 약간 이런 분들은 거의 드뭅니다. 어, 저도 회사 다니면서 올리브유를 먹기 시작했었는데 어, 회사 다니면서 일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지장을 받진 않았어요. 뭐 화장실을 자주 간다든지 약간 이런 일은 좀 있었는데 어, 일하는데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밤에 잠을 더 잘 자니까 회사 생활이 더 잘 되고 컨디션이 확 좋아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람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보통, 어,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면은 거의 모든 증상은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없어지지 않을 것 같이 계속 이어지는데 어느 날 자고 일어나면 반짝하고 없어지는 날이 옵니다. 그날이 오죠. 컨디션이 확 좋아져서 아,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도 되나 라고 생각할 때가 옵니다. 그 날을 기대하시면서 명현현상을 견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몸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독소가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살아온 세월 동안 독소를 얼마나 많이 먹었겠어요. 그거를 빼는데 그냥 빠질 수 없겠죠. 단기간 내에 빼야 되니까, 삼십 년을 단기간 내에 빼야 되니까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좀 유념하시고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다, 버-, 버틸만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간혹가다 어, 설사를 심하게 하거나 더욱 변비가 생긴다거나 약간 이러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이게 나한테 안 맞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냥 위장이 너무 안 좋아져서 해독하고 있다, 내 몸이 건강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드시고, 어, 따뜻한 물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하면은, 어, 금방 겪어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시간이 약이란 뜻이에요. 그냥 꾸준히 진행하시면 됩니다.
Only you,
두 번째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어, 처음 시작할 때 실수하시는 부분인데 지나친 칼로리 섭취입니다. 간혹 올리브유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일반식을 그냥 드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은 어, 우리가 원래 먹던 칼로리 플러스 올리브유의 칼로리까지 더해져서 어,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어, 건강한 <laughs> 네, 건강해지는 거죠. 어, 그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고 어, 제가 추천드리는 채소 과일식, 채소 과일 마음껏 듬뿍 드시면은 어, 무리 없이 건강한 체중으로 내려갈 수 있고 더 건강한 몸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건데 어, 다른 지방류, 어, 오메가쓰리라든지 아니면 엠씨티 오일이라든지 이런 게 유행이 계속 있었잖아요. 아보카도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다 같이 드시는 분들 계세요. 좋다니까 뭐 다 드시는데 그거 전 절대 좋지 않습니다. 어, 지방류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도 몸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올리브오일 건강법을 하실 때는 올리브오일만 드시고 어, 다른 거 하고 싶으시면 다른 거 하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다른 거 하실 때도 하나씩만 하셔야 돼요. 이걸 다 섞어서 한다고 뭐 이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냥 짬뽕 돼서 몸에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이게 차가 앞으로 가려면 엑셀을 밟아야 되고 설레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둘 다 밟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차가 고장나겠죠. 약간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하나씩만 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것도 같은 얘기인데 다른 다이어트랑 막 섞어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뭐 이거 좋다 좋다는 건 다 하시고 다이어트 약도 먹고 이것도 먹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현대인의 병은 먹어서 생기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병은 먹어서 생기는 것입니다. 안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줄여가는 연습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줄이시고 영양제 다 끊으시고 올리브유만 드셔보시면 그 효과, 영양제 효과 훨씬 좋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뭔가 느린 것 같고 좀 그렇지만 이게 훨씬 빨리 가는 방법입니다. 올리브유의 채소 과일식, 어, 건강의 기본입니다. 아셨죠?
only you,
제가 많은 분들께 지금 단톡방에는 칠백오십 분이 넘었고 댓글도 거의 다 보면서 어, 올리브유 건강법을 알려드리면 알려드릴수록 느끼는 건데요. 뭐 막 언제까지 빼야 된다, 막 급하다, 뭐 조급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어, 걱정해서 아, 안 빠지면 어떡하지, 뭐 하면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시작 전에 무서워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이 영상을 만난 건 행운입니다. 생각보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아침에 눈 떴을 때 바로 사십 밀리리터 마시고 하루를 알차게 시작해보세요. 어, 그냥 이 초도 안 되는 그 행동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어, 제 인생이 바뀌게 된 것도 그 이 초 때문이에요. 하루에 마시면서 하루를 생각하고 약간 쓰거든요.
쓴 거 마시면서 어, 오늘도 잘 살아, 건강하게 살아봐야겠다라고 마음 다짐을 하고 가는 것. 어, 저도 줏대가 없어서 이것도 시도해보고 저것도 시도해보고 안 되면 그만 포기하고 이랬었는데 그게 답이 아니더라고요. 어, 한 가지만 밀고 가는 꾸준함, 그냥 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어, 뭔가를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어, 물이 끓기 전까지는 티가 나지 않습니다. 삼십 도나 육십 도나 구십구 도나 똑같죠. 사진으로 보기에 똑같잖아요. 근데 딱 일 도 올랐을 때 삼십 도는 삼십일 도가 되고 육십은 육십일 도가 되지만 구십구 도는 물이 엄청나게 끓게 되죠. 그 마지막 일 도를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꾸준함이죠. 꾸준하게 하루하루를 겪어 나가는 거예요. 어, 처음에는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 분명 효과를 보실 거예요. 모두 건강해지시길 바라며 오늘부터라도 올리브유 사십 밀리리터 꼭꼭 드시고 삼십 분 공복 유지, 채소 과일식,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취침, 밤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꼭 주무시고요. 이거 지키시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일주일, 한 달, 두 달, 일 년 됐을 때 지금의 나보다 훨씬 건강한 내가 돼 있을 것입니다. 내일부터 꼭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올리유였습니다.
Only you.